오늘은 이게 좀 크고, 와우, 비빔밥, 생선, 미역국? 미역국. 와, 샐러드, 과일 샐러드, 간장, 배추김치, 잡채. 와, 잘 먹겠습니다.
조리원 3일차 아침이고요. 같이 조금 전에 둘이서 점심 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내가 보니까 아침을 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점심 저녁을 다 시켰었는데 제가 아침은 따로 안 먹어가지고 그냥 아침 받아서 먹고 저녁 먹고 뭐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가지고 하루에 두 끼 정도만 먹으려고 합니다. 몸무게도 좀 뺄 겸. 조금 전에 체중계 가서 몸무게를 재고 왔는데 한 1kg 정도가 빠졌더라고요. 빠지는 김에 좀 더 박차를 가해보고자 식사량을 좀 줄여보려고 합니다. 어차피 아침 안 먹어서. 유자씨는 아기 관리 교육 뭐 이런 거 받으러 갔고요. 저는 유자씨 짐 가방을 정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이게 짐을 너무 여러 가지를 싸우다 보니까, 그리고 여기에 뭐 수납장 같은 게 별도로 그렇게 없거든요. 그래서 여행 가방에서 꺼내서 쓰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유자씨가 필요한 짐을 찾을 때 잘 못 찾는 경우가 많고, 제가 찾아주려고 해도 저도 사실 잘 모릅니다. 뭐가 정확하게 어떻게, 그러니까 어떤 것들이 있는지는 대략 아는데 어디에 어떤 게 들어있는지를 제가 또 알 수가 없다 보니까 정리를 좀 해놓으면은 유자씨가 찾는데 좀 편하지 않을까. 몸도 안 좋은데 이런 거 찾다가 또 못 찾아서 짜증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리가 될지는 모르겠어요, 사실 저도. 네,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대략이라도 어떤 것들이 어디에 있다 이 정도를 좀 정리만 해놔도 좋을 것 같아서. 이거는 모유 담아두는 백인 것 같고요. 이거는 수유 패드인데 저기 위에 쓰는 수유 패드가 따로 있거든요. 거기랑 같이 놓으면 더 좋을 것 같고. 이건 뭐지? 아, 이런 것도 있네요. 모유 수유 하기 전에 아마 가슴을 좀 닦는 티슈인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써도 좋을 것 같아서 꺼내 놓을게요. 좀 어떤 분류로 정리를 해놔야 될지 그게 조금 어렵긴 하네요. 산후조리원 고를 때 수납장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수납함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. 그래서 탁자 그냥 딱 하나 있고, 머리맡에 전화기 올려져 있는 작은 탁자 하나 있고, 그러니까 이런 짐들을 좀 어디다 이렇게 올려놓고 쓰면 좋은데 그게 좀 어렵네요. 이게 또 몸도 안 좋고 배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막 숙여서 뭘 집는 게 되게 힘든데 바닥에서 이걸 일일이 다 꺼내서 해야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조금 빡센 부분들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, 핫팩 같은 경우는 분만실에서 되게 요긴하게 썼습니다. 분만실에서 아기 이제 낳기 전에 진통할 때 되게 추워하더라고요. 온풍기를 빵빵하게 틀었는데도 계속 춥다고 하고 발 같은 데가 시렵다고 계속 그래가지고 이거 두 개 까가지고 제가 발에다 계속 대주고 했거든요. 그래서 핫팩 같은 경우들은 챙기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복대는 잘 안 쓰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일단은 한번 빼놓고, 차를 싸왔었네요. 차도 이따가 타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화장품 종류는 저쪽 세면대 근처에다 갖다 놓는 게 낫겠네요. 차라리. 요거는 비판텐 연고인데 그 전 직장 동료 김 과장이 선물해준 거 갖고 왔는데 아직은 바를 일이 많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일단은 좀 한눈에 보이도록 제가 좀 펼쳐놓고 그 다음에 유자씨가 온 다음에 유자씨 용도에 맞춰가지고 정리를 좀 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속옷 같은 경우도 저쪽에 또 양말이랑 같이 있는 속옷이 있어서 이따 합치면 될 것 같고, 같은 경우 유자씨 속옷을 굉장히 좀 여러 개를 챙겨왔어요. 거의 뭐 한 7, 8개를 챙겨왔는데 보니까 매일 세탁을 좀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까지 많이 챙길 필요는 없었던 것 같고, 그래서 혹시라도 산후조리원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빨래를 좀 어떻게 해주는지 그런 것도 확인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한 가지 놓친 부분이 보호자의 개인적인 의류들 그런 것들은 세탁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개인 뭐 보호자의 속옷이나 보호자의 양말 같은 것들, 그런 것들은 개인이 다 빨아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런 부분들도 미리 조리원 들어가기 전에 확인을 좀 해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빠는 것 자체는 문제는 없는데 빨면 어쨌든 짜서 여기 안에다 어딘가에 말려놔야 되는데 그게 조금 뭔가 빨래가 마르면서 나는 그런 냄새가 날 수도 있고, 그렇게 되다 보면 산모 컨디션에도 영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미리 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약간 이렇게 돼 있는 이런 찜질방 옷 같은 옷을 주긴 줘요. 이거는 이제 빨아주시는, 이거는 매일 이렇게 교체를 해주시는 것 같은데 어차피 이 안에 뭐 속옷도 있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직접 빨아서 말려야 되니까 그게 산모 컨디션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사실 안에는 조금 더 쾌적하게 유지를 하는 게 좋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도 미리 확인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들어오고 생활을 하다 보니까 또 보이는 부분들이 조금 있는데 아마 그건 또 조리원마다 다 사정이 다를 거여가지고 짐 정리를 좀 끝내봤고요. 이쪽에 수유 패드랑 그 맘스 안심 팬티 이런 걸 좀 놔뒀고, 이쪽에가 이제 유자씨 것들, 이쪽 반대쪽이 이제 애기 관련된 물티슈나 뭐 크림들, 옷들 뭐 이런 것들 해가지고, 그리고 좀 안 쓰는 짐들 이쪽은 이제 안 써가지고 제가 중간에 나가게 되면 가져갈 것 같고, 이건 제 가방이고 나중에 제가 집에 갈 때 챙겨갈 것들을 좀 옮겨놨어요. 생각보다 필요 없는 것들 꽤 있어가지고 제일 베스트는 유자씨가 나올 때 딱 요 캐리어 하나 정도만 챙기고 이쪽에 있는 그 회무방석이랑 수유 쿠션 정도만 챙겨가지고 딱 나오면 간편하지 않을까? 알밤이 데리고 뭐 그런 생각이네요. 이렇게 정리 좀 해봤는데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네요. 유자씨가 계속 짐 찾는 거 너무 어려워해가지고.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혹시 남편분들이 같이 조리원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첫날에 짐 정리를 조금 딱딱딱딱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산모짐끼리 좀 모아놓고 애기짐 모아놓고 안 쓰는 짐 좀 모아놓고. 저는 이제 생활을 하다가 이제 좀 불편해가지고 그 뒤에 조금씩 이렇게 하면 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하고 있는데, 제가 볼 때는 미리미리 해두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. 산모가 이제 몸도 아프고 굉장히 피곤하고 예민한 상태이기 때문에 최대한 좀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서 그리고 여기는 이제 특실이에요. 그 전에 저희가 하루 동안 있었던 곳은 이제 VIP실이고, 그래서 구성은 똑같고 크기만 줄어드는데, 사실 뭐 크기 줄어드는 거는 크게 문제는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, 생각보다 뭔가 이렇게 물건들을 올려놓을 만한 그런 공간들이 좀 없는 것 같아서 그 부분들이 약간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기는 하더라고요. 여기가 세면대인데 VIP실 같은 경우는 세면대도 훨씬 컸고 세면대 옆으로도 이제 공간들이 훨씬 많아가지고 그 위에다가 뭐 저런 화장품들이나 뭐 다이슨 이런 거 올려놓는 게 좀 편했는데, 여기가 이제 좁아지다 보니까 VIP실에서 여기에 놨던 물건들을 이제 방으로 가져와야 되는 거죠. 그렇다 보니까 방에도 또 마땅히 수납할 데가 없다 보니까 짐들이 섞이고 바닥에 이렇게 늘어놔야 되고, 이런 것들이 조금 불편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방 크기보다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있으면 방 크기는 좀 작아도 상관없는 것 같은데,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조금 적으면 뭔가 방 크기라도 차라리 큰 게 낫지 않나. 20만 원 차이였거든요. 총 4단계가 있고, 특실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번째로 아래에서부터 두 번째인 거죠. 특실 정도면 되겠다 싶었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약간은 불편한 구석이 있긴 합니다. 근데 뭐 감당 못할 정도 부분은 아니고, 이 아저씨가 돌아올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알밤이 이따가 3시 정도에 데리고 와서 모자동실 할 건데 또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문은 좀 미리 열어놨어요. 이게 아기가 들어올 때는 아기는 보통 기본적으로 체온이 어른들보다 조금 높대요. 1도 정도. 그래서 조금 이제 방을 시원하게 해주는 게 좋다고 해서 미리미리 열어놨습니다. 근데 계속 열어놓고 지금 보일러도 안 떼고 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온도가 많이 안 내려갑니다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. 에어컨은 이제 절대 틀지 말라고 하셨었기 때문에 좀 내려놓고 싶은데 아쉽네요. 그런 부분들은 약간. 출산 전에 전신 마사지 좀 어떻게 해주면 좋은지, 그리고 가슴 마사지 어떻게 해주면 좋은지 남편분들이 조금 미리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당연히 이제 출산하고 진통할 때 호흡법 같은 경우들 그런 것도 미리미리 좀 배워두시면 좋을 것 같고, 근데 저는 이제 영상을 여러 개를 봤었어요. 근데 영상 볼 때는 그래 뭐 초기 진통에는 이런 식으로 호흡하면 되고, 중간에 자궁문이 이만큼 열리면 이만큼 하면 되고, 나중에 출산을 할 때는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분명히 기억을 했었거든요. 근데 막상 진통이 오니까 다 까먹습니다. 그러니까 간단하게라도 카톡에다가 메모를 좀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떤 식으로 호흡을 좀 해야 될지. 물론 이제 병원에 들어오면은 뭐 분만실에서 다들 알려주시긴 하는데 그것도 사실 멘붕이 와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. 호흡법 같은 경우는 좀 미리미리 공부를 하고, 중요한 거는 메모를 해놓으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뭐 당연한 거겠지만 진통할 때 그 진통 어플이 있어요. 그걸로 이제 진통 시작할 때 눌러주고 진통 끝나면 다시 꺼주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통 체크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들어와 보니까 생각보다 약 먹을 것들이 조금 있거든요. 기본적으로 진통제랑 항생제 두 가지가 있는데 산모가 계속 까먹습니다. 약을 언제 먹었는지 좀 까먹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들도 약을 좀 챙겨주고 그 시간 체크를 해놓고 이렇게 해두시면은 좋지 않을까. 물론 항생제는 이제 밥 먹으면은 바로 챙겨 먹으면 돼서 상관없는데, 진통제는 6시간 간격이었나? 그 간격을 먹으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밥 먹을 때 항생제 먹는 시간이랑 조금씩 달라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산후조리원에서 주로 하는 일은 밥 오면은 이제 밥 받아다 주고, 마사지 해주고, 짐 같은 거 필요한 거 있으면은 바로바로 좀 날라주고, 산모가 최대한 몸을 좀 덜 움직일 수 있게끔 도와주는 모든 역할들을 좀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전화가 이제 가끔 오는데 와서 수유하세요 라고 전화가 올 때가 있어요. 근데 느낌이 딱 옵니다. 요거는 수유 전화다. 전화가 울리는 순간에 유자 씨가 전화를 받음과 동시에 저는 회음부 방석이랑 수유 쿠션을 챙겨서 줍니다. 그럼 이제 전화 끊자마자 바로 내려갈 수 있게끔. 특실과 이제 VIP실이 또 다른 점이 뭐였냐면, 여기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VIP실은 신생아실과 좀 더 가깝습니다. 2층 차이가 났었고, 특실은 조금 더 위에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아기가 배고파서 울 때 바로 전화 받고 최대한 빠르게 내려가가지고 밥을 주고, 그 타이밍을 놓치지 말고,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, 엘리베이터가 한 대뿐이고 많은 산모들이 이용을 하고 신생아실과 좀 떨어져 있다 보니까 그 타이밍을 좀 놓치는 경우들이 좀 많은 것 같고, 그리고 밤에 유축한 거 이제 갖다 주러 아래로 내려가야 되거든요. 그거 할 때도 VIP실에서는 이제 한두 층 차이니까 금방 갈 수 있었는데, 특실은 조금 더 위에 있다 보니까, 물론 그렇다고 무슨 20층, 30층 이런 건 아니지만 시간이 은근히 조금 조금씩 더 듭니다. 그렇다 보니까 약간 그런 게 불편한 부분들이 살짝 있는 것 같고, 근데 이게 약간 산모가 어쨌든 몸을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게 더 도움이 될지 이런 거 잘 모르겠어가지고. 왔어? 유자 씨가 왔네요.
야, 교육 받고 왔어요.
<laughs> 잘했어? 어이구, 그랬어? 이런 거 줬어?
신체적 특징이랑 이제 배꼽도 이제 떨어질 거고, 뭐 딸꾹질 하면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거 배웠어요.
그랬어? 잘했네.
음.
아, 어려운 거 없었어?
아, 이론은 이제 알겠는데 이거 실전에서 할 수 있을지 하나하나씩 해봐야지.
아, 그치, 그치. 그래, 그래.
많이 배웠어요.
그래. 아, 그리고 짐 정리를 좀 했거든? 이쪽이 여보 짐들이야. 여보 필요한 거. 네, 간식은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랑 써나.
고구마다.
군고구마인 것 같아. 냄새가 약간 군고구마 냄새 나더라.
먹어야겠다. 우리 같이 먹자.
응? 알밤이 올라왔고요. 방금 전에 분유 조금 먹었고 직수 시도해봤는데 이거 먹자마자 바로 뻗어버려가지고 직수는 거의 못하고 3kg 됐대요.
<laughs> 아, 다 축하해 주셔서 간호사 선생님이.
<laughs> 그러니까 3kg 돼서 그런지 볼살이 더 귀여워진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조리원 3일차 심경 어떠신가요?
<laughs>
알밤이랑 만난 지 6일차인가?
와, 그거밖에 안 됐네.
맞나? 그래.
되게 너무 인생에서 긴 느낌이야.
맞아. 그러니까 여기도 한 달 있었던 것 같아, 느낌은.
어, 그니까 뭔가 시간의 그 밀도가 뭔가 달라 다르게 느껴지고.
맞아, 맞아. 그러니까.
그리고 뭔가 밖에 막 배경 볼 시간이 없었어. 오늘 처음 봤어, 밖에.
맞아. 그랬어?
어, 바쁘게 흘러가지.
아이고. <laughs> 그래. 고생이 많네요.
집이 쾌적해졌어.
쾌적해졌어? 내가 정리 좀 싹 했지.
그니까 너무 좋아.
머리숱이 좀 많아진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새근새근.
애기들이 머리숱이 애기 때 조금 없어야지 나중에 크고 나서 머리숱이 많아진대요. 저희 어머니께서 그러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저는 어릴 때 머리숱이 엄청 많았다고. <laughs> 태어나자마자 너무 많았다. 지금은 없어졌지. 근데 그거를 굳이 저한테 두 번이나 말씀하셨어요. 아들의 또 컴플렉스를 그렇게.
진짜일까? 애기 때 사진 보고 싶다.
이 자식 수유하고 있어서 저 먼저 밥 먹고 교대할 겁니다. 오늘은 갈비찜인 것 같네. 오, 금방 다 먹었어. 60ml 왔는데.
그지, 그지. 금방 다 먹지.
안 빻네.
쉬면서 먹어야 돼. 너무 빨라서 흐르네. 이게 뭐야?
<laughs> 귀여워. 속눈썹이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.
그니까. 베네치 탄다. 웃었어.
웃었어?
좋은가 봐. 아, 귀여워. <laughs> 어때요? 오늘 모자동실 오래 해보니까?
응, 너무 좋은데?
너무 좋아?
좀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뭔가 오래 보고 있으니까 너무 좋다.
피곤해? 어, 그래? <laughs>
아, 나 딴 건 괜찮아. 허리가 아파가지고.
아, 그러네. 어떡하냐?
괜찮아. 그래도 할 건 해야지.
오늘 7시 반까지만 할까?
그냥 봐서 더 있어도 돼. 허리를 보호하면서 아기를 잘 볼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.
어. 어. 그리고 어깨도 펴도 되고. 아이고, 어떡하냐?
귀여워. 숨소리 듣고 있으면 좋아.
그니까. 그니까.
네, 조리원 계단 걸으면서 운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원래 제가 운동을 그렇게 많이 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괜히 운동을 못하는 상황이 되니까 뭔가 더 하고 싶은 그런 기분이 조금 드네요. 디스크 때문에 팔굽혀펴기나 이런 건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스쿼트나 이런 것도 하지 말라고 하셨고, 그래서 그냥 계단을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.